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비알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놈이랑 대결합니다. 좋았어. One
까고 보면 돼.
shot one kill. 아무튼간 오늘은 타워라는 게임 업데이트에서 와사비가 브이아이피 서버를 또 만들었대요. One shot one kill. 아무튼 오늘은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트로!
까고 보면 돼.
딴딴딴딴따라따따라 예. 유유유유유. 컷. 에이 컷. 이름 이름 재미가 없지. 꼭 잡아주세요, 와사비씨. 저는 제 팀을 버리고 이거 정확. 자, 일단은 갑시다, 여러분들. 음, 이거 터트려버리기. 와이, 깜짝이야. 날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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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야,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요즘에, 요즘에, 요즘에 저희 팀들 왜 이렇게 합방 안 올리세요, 님들아? 아, 빵다운! 야! 오. 따다, 따다, 오케이, 저. 오, 깜짝이야. 플라잉. 이쪽으로 가서. 야, 누가 또 세출 노린다. 나 진짜. 왜 내 손만 노리는 건데, 이것들아. 야, 도대체 세출 노리지. 자, 자, 안 돼. 오케이, 다시 올랐어. 난 나를 믿는다. 아까비, 아! 그죠? 파란 팀. 어, 뭐야, 타쿠 형님 빡빡이 됐어. 맨들맨들, 맨들맨들 각! 네. 안녕히 계세요. 으악! 어쩔 수 없군, 이제 공격밖에 없다.